인천의 발견.
하늘과 바다, 땅을 갖춘 인천의 소식, 그리고 더 나은 인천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김석철 방송팀장과 함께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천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인천시가 최근 농특산물 수출 판로 개척을 위해서 미얀마 국제식품 박람회에 참가를 했다면서요. 다양한 판로 개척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인천인데요. 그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인천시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지난 6일부터 9일까지 미얀마 양곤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17 미얀마 국제식품박람회에 참가했습니다. 이 박람회는 미얀마가 2012년도 시장을 개방한 뒤에 빠른 경제 성장과 증가하는 식품 수입 시장을 반영해 개최한 그 식품 전문 전시 박람회인데요. 인천시는 처음으로 출전한 이번 박람회에 인천관을 개설하고 우수 농특산물과 가공식품의 동남아 시장의 판로 확보와 신규 수출 기회로 삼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농산물 수입 개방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판매 경쟁도 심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박람회에서 인천시의 전략은 어땠나요?
인천시는 이번에 관내 중소농식품 제조기업의 홍삼 제품류와 쌀국수, 김치, 조미김, 쑥 가공품 등 20여 품목을 내놓았는데요. 관내 기업들이 동남아의 숨은 진주인 미얀마를 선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천시는 농식품의 안정적인 판매망을 구축하기 위해 신규 바이어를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수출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그리고 인천의 우수한 농특산물이 해외로 널리 퍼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 알아볼게요. 최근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아파트 관리비 운영이죠. 의구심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런데 인천시가 시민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관련 위원회를 설치해서 활동 중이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시는 전국 최초로 시민과 유관단체와 관계 전문가 등 모두 23명으로 구성된 인천형 관리비 혁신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활동 중에 있는데요. 민간에서 주도하는 이 태스크포스는 관리와 회계, 공사 용역, 에너지 등 총 3개 분과위원회를 두고 시민이 공감하는 관리비 절감 방안에 대해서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보니까 시민들의 관심이 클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어떤 활동을 했나요?
네, 인천시의 인천형 관리비 혁신 태스크포스는 지난달 31일 로드맵을 최종적으로 확정하고 시민과 함께 소통과 공감할 수 있는 관리비 혁신 표준 가이드라인 제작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
네, 이제 시동을 걸었으니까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
시민 아이디어 공모를 시작으로 8월에는 시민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수시로 절감 우수 사례 조사와 우수 관리단지 위주 분과별 실태 조사를 거쳐서 11월에는 분과별 표준 가이드라인을 작성합니다. 이후에는 12월에 공청회를 통해서 체계적인 인천형 관리비 혁신 표준 가이드라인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인천문화예술회관, 많은 시민들이 찾는 곳이죠. 그런데 한동안 방치됐던 유휴 공간이 문화공간으로 탈바꿈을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인천시의 대표적인 문화예술 공간인 인천문화예술관이 그동안 방치됐던 유휴 공간을 문화공간으로 새롭게 정비했습니다. 문화공간에는 기본 조명과 음향시설, 그리고 영상 상영을 할 수 있는 프로젝터도 설치해서 영상 상영과 소규모 공연을 할 수 있도록 꾸몄는데요. 카페도 들어서서 공연과 전시 관람 후에 담소도 나눌 수 있고요. 예술인들에게는 무대도 개방해서 시민들에게 보다 폭넓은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소규모 공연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지역 예술인들이 참 반가워할 것 같습니다. 그럼 무대 사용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문화공간 무대 사용 신청에 대한 안내는 인천문화예술회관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거나 전화 032-420-2715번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인천종합문화예술관의 문화공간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일상의 여유와 힐링, 그리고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앞으로 더 많은 시민들이 사랑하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김석철 방송팀장과 함께했습니다. 팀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천의 발견 김혜미였습니다. 클릭 정보와이드 뉴스편집 문영호, 연출의 최미근이었습니다. 곧이어 팝콘이 방송됩니다.